안녕하세요, 망고초코입니다. 네, 오늘은 제가 한번 액체괴물 만들어 볼 건데요. 일단 준비물 소개할게요. 아, 준비물 소개하기 전에 여기 지금 앞에 영상에 보이시는 요거 있죠? 요게 지금 예시작 액체괴물인데요. 이건 물풀 소다 안 넣고 만든 겁니다. 네, 몰드 가능하고 손에 안 묻죠? 잘 흘러내려요. 자, 왠지 하트 모양으로 방금 전에 떨어진 것 같아. 흘러내릴 때. 네. 일단 위에 시작. 자, 저는 이제 준비물을 알려드리도록 하죠. 자, 준비물은 딱풀, 그리고 물, 섞을 통, 그리고 아이클레이, 커터칼, 딱풀 잘라질 거예요. 그리고 섞을 것, 섞을 통이 이거, 섞을 통. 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자, 일단 처음에는 이 섞을 통 안에 아이클레이 넣어주세요. 저는 음, 이거 소개할 때 이거 빨간색으로 소개했는데 똑같은 색으로 하면은 음, 별로니까 이 하얀색과 빨간색을 섞어서 핑크색을 만들어가지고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 색을 만들어줘야 되겠죠. 만약에 저처럼 핑크색을 만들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핑크색 어, 아이클레이가 있으면 그 색을 넣어도 되고요. 네, 없으시면 이 빨간색 이거 점토 아이클레이와 하얀색 점토 아이클레이를 섞어주시면 됩니다. 너무 빨간색만 너무 많이 넣으시면은 빨간색이 너무 강조돼가지고 빨간색이 더 진해, 빨간색 때문에 더 진해 보여요. 빨간색이 좀 하얀색보다 더 진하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망할 수가 있어요. 그러니까 하얀색을 어, 제가 주의사항이 하얀색을 좀 많이 넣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 엄청 진한 핑크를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빨간색을 좀 많이 넣어도 하얀색도 그것보다 어, 빨간색 넣은 것보다 좀 더 많이 넣으셔야 돼요. 자, 저는 소량 말고 좀 많이 만들겠습니다. 양을. 그래서 저는 섞고 있거든요. 핑크색 만들기 위해서. 자, 이 핑크색이 만들어졌습니다. 자, 이 만들어진 핑크색을 서클통 안에 넣어줍니다. 자, 서클통 안에 넣어주셨으면은 여기다 이제 물을 부어줘요. 물은 아이클레이보다 좀 많이 넣어주세요. 저는 지금 이 정도 넣었거든요, 물을. 이 정도 넣어도 되나나? 안 되겠죠? 저 지금 너무 많이 넣은 것 같아요. 물을 좀 덜어주겠습니다. 물을. 오, 흘렀다. 이 정도 넣고 한번 섞어볼게요. 이게 과연 될지, 물을 많이 넣고 될지 음, 고민입니다. 저는 저출전원이고 영상 보고 만들었어요. 또르르님 거 영상 보고 만들었는데 <clears throat> 그분은 소량을 만드셔가지고 이것보다는 물도 막 적고 아이클레이도 좀 적게 넣으셨거든요. 근데 저는 좀 많이 만들겠습니다. 좀 통이 커야죠. 막 엄청 한 개 정도 하면은 한 개만 막 만약에 사탕 한 개가 있으면은 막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한 개만 주면은 정이 없다 뭐 이런 말도 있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막 한 개의 양, 한 개의 사탕 양만큼 그 정도의 양만 넣어서 하면은 정이 없을 수도 있으니 그걸 위해서 속담말 같은 말을 위해서 이렇게 많이 넣어준 겁니다. 이거 살짝 오렌지 색깔 같지 않나요? 이거 약간 예시작품. 예시작. 이게 아이클레이 물을 사용하는 게 아니라 같이 사용할 거예요.
이렇게 섞어줍니다. 여기다가 이제 딱풀을 넣어주는데요. 딱풀을 커터칼로 잘라서 넣어줍니다. 이 정도? 이렇게 막 이렇게 해가지고 넣을 거예요. 왜냐면 이렇게 하는 게 더 조각이 많이 나기 때문에, 그러면 더 잘 부서지기 때문에 이렇게 넣는 겁니다. 왜 안 될 것 같아. 너무 물이 많은지. 자, 그럼 이거가 다 뭉치고 나서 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네, 드디어 완성을 했습니다. 우! 이게 지금 한 칠 분, 팔 분 그 정도 걸린 것 같아요. 근데 다행히 잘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이게 딱 풀이 지금 잘 풀어지진 않아서 아직도 덩어리가 있어요. 덩어리. 근데 거의 빼냈다고 하긴 빼냈는데 음, 덩어리가 아직도 계속 있어가지고. 어쨌든 되게 잘 된 것 같아요. 일단은 실험을 해보겠습니다. 몰드! 몰드는 당연히 아이클레이로 만들었으니까 되게, 되게 잘 되고요. 그 다음에 늘어나는, 흐르는 거, 흐르는 것도 잘 흐르고요. 그리고 마지막 랩. 랩 가능할까요? 과연? 오, 랩 솜털구름 가능합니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은 딱풀로 액체괴물 만들어 봤는데요. 잘 보셨다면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아시죠? 구독하기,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클릭 클릭 해주시고요. 그리고 영상이 보기 좋으시다면 댓글, 좋아요 아시죠? 네, 아실 거예요. 모르시는, 에이, 모르시는 건 아니죠. 설마, 설마, 설마가 사람 잡는다 라는 속담이 있죠. 자, 어쨌든 이렇게 액체괴물 만들어봤습니다. 그럼 안녕히 계세요. 뿅! 오!